안녕하십니까. 어깨동무 정형외과 원장 정형외과전문의 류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릎에 그 관절염이 있는 분들의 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간혹 이제 그 외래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어, 나 계단을 많이 오르내리고 운동을 많이 한다고 뭐 자랑하듯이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얘기를 하시죠. 무릎 관절염 환자한테서 계단 오르내리기 운동은 정말 극약 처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운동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동양인들은 이 대부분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제일 많죠. 근데 이제 체질적인 문제라든지 인종적인 문제라든지 또는 어 좌식 문화라든지 양반다리, 아빠다리 하는 그런 좌식 문화라든지 이런 걸 인해서 무릎의 안쪽 그리고 뒤쪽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관절염 환자분들이 대부분이. 그런데 계단을 오르내린다. 특히 계단을 내려오면서 내리 디딤발을 하실 때요, 무릎이 이렇게 굽혀진 상태에서 체중이 딱 실리게 되면은 안 좋은 부분, 무릎의 안쪽, 뒤쪽에 굉장한 갑작스런 그 무게가 실리면서 압력이 가게 되죠. 그러면은 그 손상돼 있는 또는 퇴행성으로 헐어 있는 그 연골이나 연골판들이 찢어지거나 균열이 생기거나 연골이 떨어져 나가거나 이런 심각한 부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 우리 몸은 어떤 부상을 당하려고 할 때 그 힘을 빼버리는 반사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탁 디뎠는데 갑자기 힘이 탁 떨어지면서 낙상사고에 의해서 뭐 대퇴골 골절이라든지 허리 골절이라든지 이런 골절도 동반될 수 있고 대단히 안 좋은 운동입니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이제 등산도 마찬가지겠죠. 등산도 너무 어, 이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이 산을 뭐 조금 뭐 뒷동산 약간 경사가 없는 이런 데 산책 삼아 걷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경사가 있는 그런 등산 해서는 안 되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해서는 안 되는 게 양반다리하고 쪼그리 앉기입니다. 그래서 양반다리를 오래 하거나 쪼그리 앉기를 이제 오래 뭐 한 이십 분 이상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 무릎의 연골이라든지 연골판들은 영양분이나 산소를 관절 안에 있는 관절액과의 어떤 그 활액 교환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거든요. 근데 이 연골을 꼭 눌러주는 이런 양반다리라든지 쪼그리 앉기 이런 걸 오래 하시게 되면요, 이 연골이 질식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목을 꽉 조르는 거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연골이 그 이십 분이 넘어가게 되면은 약해지는 거죠. 질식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이렇게, 어, 식사를 하신다든지 사람을 만난다든지 손님을 만난다든지 이랬을 때 이런 좌식 테이블에 가지 마시고 이 의자에 앉는 테이블에 이렇게 앉으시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그러면 무슨 운동을 하면 좋나요? 라고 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냥 평지를 걷는 게 제일 좋아요. 뛰는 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 걷게 되면은 걸을 때는 우리가 조금 그래도 관절염이 있어도 덜 상하거나 또는 건강한 연골과 연골판에 무릎의 앞부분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는 중간 부분 정도죠. 그래서 걷기 운동은 특별히 이제 아주 심한 관절염이 아닌 경우에는 관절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걷기 운동 뛰지 마시고 빨리 걷는 거는 괜찮아요. 땀이 좀 흐르고 심장이 박동이 막 두근두근거릴 정도의 어떤 빠른 걸음 정도는 괜찮죠. 그리고 사실 좀 좋은 운동은요, 수영이나 그 아쿠아에로빅 같은 게 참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물 안에 있으니까 부력에 의해서 무릎에 체중이 덜 가거든요. 몸이 좀 뜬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에, 무릎 관절에 무리가 없이 운동을 할 수 있고요. 또 이 수압이 이 부어있는 또 염증이 있는 무릎 관절을 꽉 눌러주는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부종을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는 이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에, 수영이나 아쿠아에로빅, 물에 푹 몸을 담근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게 좋은데, 또 여건이 또 그렇게 쉽지는 않죠. 또 물에 대한 공포심이 있는 분들도 있고, 또 뭐 소독약에 대한 알레르기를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또 귀가 안 좋아, 중이염이 있어서 난 물에 못 들어가요, 이런 분들도 있고 하는데, 걸으십시오. 걷는 게, 평지를 걷는 게 제일, 어, 좋은 운동입니다. 절대로 계단이나 등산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도 그 각 질환에 따라서 또 그 질환에서도 본인이 어떤 상태인가에 따라서 사실은 금해야 되는 운동도 있고 권장하는 운동도 있고 조금씩 다 틀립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떤 질환을, 정형외과적인 어떤 질환이 있을 때, 어, 내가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 이런 것도 자주 이렇게 다니시는 정형외과의 선생님들에게 가볍게 이렇게 또 물어보시고 또 운동도 좀 처방받으시고 그러는 것이 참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걷는 거에, 어, 어느 정도를 걸어야 되느냐, 그게 사실 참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정해진 건 없고, 그래도 너무 그냥 땀이 안 나고 그냥 뭐 이게 운동이 될까 하는 정도의 낮은 속도로 뭐 천천히 걷는 건 또 큰 의미가 없고요. 또 너무 짧게 뭐 걷는 것도 운동은 안 되겠죠. 근데 이제 대개 뭐 한 시간 이내로 걸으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은 좀 넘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그 자기의 어떤 체력이나 또 어떤 계절적 어떤 그 너무 더운 날씨에 오래 걷는 건 좋지 않을 거고요. 또 너무 추운 날씨에 에, 또 장시간 밖에 혈압이 있으신 분들이 장시간 나가 있는 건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시원한 아침 저녁으로, 또 겨울철 같은 경우는 한낮에 햇볕이 좋을 때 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정도 자기 체력에 맞게 운동하시는 게, 걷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